헝그리앱TV.
국내 티씨지의 명가로 알려진 제오닉스의 판타지 마스터즈를 이제는 모바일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모바일에서 즐기는 판타지 마스터즈 투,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오닉스의 신작 모바일 게임 판타지 마스터즈 투가 구글 플레이에 출시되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게임은 지난 삼월 피씨 온라인으로 출시한 판타지 마스터즈 투의 모바일 버전으로 피씨 온라인 버전과 연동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판타지 마스터즈 투는 올해로 십오 년 동안 서비스 중인 국내 티씨지의 대표작 판타지 마스터즈의 후속작인데요. 전작의 분위기는 계승하고 새로운 룰과 시스템으로 무장해 보다 쉽고 접근성이 높아진 카드게임으로 많은 티씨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기본적인 특징은 저희가 그대로 어느 정도 답습을 했는데 전체적인 카드 총수를 줄이고 게임 플레이 시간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내 주체인 캐릭터인 마스터 카드라는 걸 만들어서 마스터 카드가 스킬을 쓸 수 있는 형태로 게임을 바꿨습니다.
특히 정통 전략 티씨지의 신화 판타지 마스터즈를 뛰어넘는 전략성을 내세우며 칠백여 장의 카드로 자신만의 덱을 짜고 새로운 조합을 구성할 수 있다고 하네요. 카드 획득 시스템도 다양한데요. 카드를 뽑는 부스터는 기본, 접속만 해도 매일매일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유저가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트레이드 시스템과 일정 카드를 수집하면 특별한 카드를 얻을 수 있는 앨범 시스템 등으로 카드게임의 묘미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채로운 게임 모드도 특징인데요. 스토리 모드와 싱글 모드는 적응이 필요한 초보 유저들에게 권하며 친구와 함께 대전을 즐기거나 유저 간 대결이 펼쳐지는 일반 대전, 나아가 최종 단계는 진정한 승부의 장 리그 대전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피씨 버전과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 즐길 수 있는 판타지 마스터즈 투. 여러분들도 명작 티씨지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